그, 이게 여러분들이 사실 직업을 걸고 하는 공부잖아요. 직업을 하고 거는 공부이기 때문에 이 세상에 이걸 치열하게 하는 사람이 너무너무 많아요. 이걸 치열하게, 왜냐하면 이게 되시는 순간 여러분은 정년까지 안 잘리세요. 범죄를 저지르지 않는 한. 정년까지 안 잘리시고 그때까지 승진을 시켜줘요. 그때까지 월급도 계속 올라요. 그리고 그만두잖아요? 그럼 그다음부터는 죽을 때까지 또 돈을 줘요. 여러분들이 이 시험에 붙으시면은 정말 엄청난 권리를 받게 되세요. 그거는 공무원이 아닌 사람 입장에서 봤을 때는 약간 시기를 할 정도의 어떤 그런 것들이 아직은 공무원들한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서 우리가 몇 명 있지만 사실은 지금 전국에 정말 수십만 명, 그리고 뭐 그중에 전문 아니더라도 굉장히 많은 숫자가, 합격자의 숫자보다 훨씬 많은 숫자가 인생을 걸고 하는 것이고, 이런 시험들은요, 일 년에 이제 한 번씩, 물론 여러 가지 시험을 보시지만 크게 시즌은 일 년이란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조금만 까딱하시면 몇 년 금방 갑니다. 신선노름이라고 그러거든요. 이런 수험 공부를. 신선노름이 뭡니까? 있다 보면 도끼가 썩는 거잖아요. 시간이 금방 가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한강 한강을 소중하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절대, 물론 하다 보면 진도가 밀릴 거예요. 뭐 저도 내내 밀려갔어요. 하지만은 그래도 놓지는 않았어요. 그냥 울며 불며 쫓아갔어요. 계속 밀려왔죠. 그리고 시험 될 때 결국 저도 다 못 보고 들어갔습니다. 왜냐면 그건 무슨 얘기예요? 다 보고 들어간 사람은 극소수예요. 대부분 그렇게도 못해요. 근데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는 와중에 그리고 포기하지 않고 끈질기게 하면서 붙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첫 강의니까 제가 좀 꼰대 소리 좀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십육 회 동안 좀 그런 마음가짐으로 저도 최선을 다해서 강의를 할 거니까요. 꼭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